골프존 가볼까요? 곰곰님께서 올려주신 종목 골프존. 네, 매수가가 15만 원이시고요. 비중은 25%입니다. 16만 8,600원. 네, 수익권에서 매매 진행되고 있고요. 오늘 주가는 나흘 만에 반등이 진행이 됩니다. 어느 정도까지 눈높이를 맞추고 계실까가 좀 궁금한데 최근에 신고가는 나왔습니다. 17만 원대에서 신고점이 나왔는데 추가적인 돌파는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어느 정도 꼭지로 보세요, 전문가님?
네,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 실적입니다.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 보유한 종목이 실적이 수반되는 종목군들은요, 좀 차분하게 여러분들 기다려 주셔야 돼요. 실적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움직이지 못한 종목은 시장에 일단 반응을 보이면 그 종목에 주목하게 되면 주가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법입니다. 이게 나와 있는 골프존에 제가 실적을 한번 볼게요. 여러분 이걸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. 지금 이게 보면은 이걸 제가 진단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게 보시면은요, 베셀이라는 기업 하나가 있을 거예요. 지금 거래 정지 당했죠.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해주느냐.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드론 관련되어 있는 종목 중에서 이게 나와 있는 베셀이라는 종목 하나가 있잖아요. 이거 지금 거래 정지 당했죠. 이 베셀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. 이거 아마 개인들이 아마 굉장히 많이 가지고 계실 거예요. 이게 지금 거래 정지가 당했잖아요. 왜 거래 정지가 당했습니까? 매출이 기준에 미달된 거죠. 그래서 이제 상장 실질 검사에 지금 들어간 거죠. 이거는 실적을 보지 않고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죠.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이 골프존이라는 기업 자체가 실적이 워낙 실적이 뛰어나잖아요. 이거는 이게 보시면은 보세요. 제가 지난해가 이 골프존이 사상 최대의 영업이익이 나왔죠. 지난해 516억의 영업이익이 나왔잖아요. 올해 그런데 지금 3분기까지가, 2분기까지가 585억이에요. 그럼 올해 영업이익이 얼마 정도 1000억이 넘어간다는 계산이 나오죠. 지난해 배 이상의 영업이익이 나오는 거잖아요. 그러면 주가도 탄력을 받는 거죠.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은 지금 시장에 딱 맞는 종목입니다. 저는 앞전 고점 돌파도 저는 시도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. 지금 보시면 계단식으로 상승이 한번 나왔죠. 계단식으로 지금 상승이 나왔잖아요. 그리고 나서 충분한 조정을 받았잖아요. 또 첫 번째 계단에 지금 상승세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다시 한번 앞전 고점 돌파가 충분히 나올 수 있죠. 이 종목은 최소한도로 한 연말 정도까지 가져가서 좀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전략이고요. 이런 상태면은 주가는 요 1, 1, 3, 5로 상승이 나왔잖아요. 다시 한번 더 1, 3, 5 상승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어요.
제가 봤을 때 한 20만 원은 아니더라도 19만 원 정도까지는 한번 기다려보는 전략입니다. 워낙 실적이 뛰어나기 때문에 요 정도 이상은 충분히 저는 가능해 보이니까요. 좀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전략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.
역시나 어닝이 되기 때문에 네, 그만큼의 값어치를 또 시장에서 인정받을 것 같다고 합니다. 지금 파실 필요 없으실 것 같고 조금 여유 있게 가져가시면서 더 수익 네, 쏠쏠하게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.